안녕하십니까. 70기 대표소장 윤도현입니다. 벌써 올해 마지막 채플입니다. 오늘은 길고도 짧았던 4년이라는 기간 동안 학교 생활을 하며 기독교 학생회에서 예배를 드리며 교제를 나누었던 68기 선배님들의 선박선교사 파송식을 맞이하는 날입니다. 선배들이 부럽기도 하고 자랑스러우면서 이제 보기 힘들다는 생각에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선배들이 졸업하고 선박에 가서도 우리의 구주 주님을 예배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선박 선교사로서의 늘 승리하도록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휴가가 되면 먼저 이 캠퍼스로 달려오십시오. <laughs> 맛있는 거 많이 사가지고 후배들 격려해주세요. 우리의 자랑스러운 선박 선교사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